안녕하세요. 경제수학의 신태환입니다. 이번 시간에 배울 내용은 세금 되겠습니다. 오늘도 한번 텐션 높여서 즐겁고 신나게 배워보도록 하죠. 자, 먼저 세금을 배우기에 앞서서 소득에 대해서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세금에는 소득에 매겨지는 세금과 물건에 매겨지는 세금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먼저 소득의 종류가 어떠한 것이 있는지 소득을 먼저 알아보고 그것에 따른 세금을 짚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득의 종류는 첫 번째, 근로소득이 있습니다. 말 그대로 근로, 일을 통해서 얻게 되는 소득이고요. 용역 제공을 통해 받게 되는 소득을 말합니다. 두 번째는 사업소득이 있습니다. 사업소득, 흔히 말해서 여러분이 사장님이라고 부르는 사람들이 받게 되는 소득을 사업소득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개인 사업자, 법인 사업자, 뭐 예를 들어서 기업과 마찬가지고 자영업자 이런 것들 다 포함하는 그런 사장님들이 받게 되는 소득이 사업소득이다. 쉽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재산소득은 자신의 재산을 타인이 사용한 대가로 받게 되는 소득으로서 그 종류에는 토지임대소득, 이자소득, 배당소득, 연금소득, 인세, 상표, 사용료 등이 포함되게 되겠습니다. 여러분이 나중에 어떠한 직장, 직업을 꿈꾸는 것들이 있죠. 그 진로에 맞춰서 내가 얻게 되는 소득은 어떤 소득일까를 한번 지금 생각해보는 것도 좋은 소득을 이해하는, 소득을 좀 더 직접적으로 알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네 번째, 경상이전 소득이 있습니다. 경상이전 소득은 대가 없이 주어지는 예측 가능한, 자, 여기서 예측 가능한 소득을 경상이전 소득이라고 합니다. 그 종류로는 공적연금, 노령연금, 상속 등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비경상소득이 있습니다. 비경상소득은 비정기적인 소득 중에서 자산의 변동이 없는 소득입니다. 경상이전소득과 조금 유사하다고 비슷하다고 느낄 수 있지만 큰 차이는 경상이전소득은 예측이 가능하고 비경상소득은 예측이 좀 어려운, 예를 들어서 상금, 현상금, 복권 당첨금, 경마, 경주소득과 같은 이런 소득을 비경상소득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세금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죠. 세금은 크게 두 가지 종류의 세금으로 나누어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직접세와 간접세 두 가지가 있는데 직접세부터 짚어보고 넘어가죠. 직접세는 소득세를 가장 대표적인 직접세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즉, 소득에 부과되는 세금을 직접세라고 하고요. 소득이 많을수록 더 돈을 많이 내는, 세금을 많이 내는 누진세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소득이 더 올라갈수록 세율이 높아지는 6%, 15%, 24%, 35% 쭉쭉쭉 더 세금의 비율이 올라가는 그러한 이 세법을 누진세라고 하는데, 직접세는 소득세와 같은 말로서 이렇게 소득에 부과되는 세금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정확히 이 계산은 어떤 식으로 하냐, 직접세는 소득세는 어떤 식으로 계산하느냐는 이 뒤에 세금의 계산 방법에 대해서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간접세가 있었다고 했죠. 간접세는 사람에 관계없이 물건값에 부과되는 세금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종류로서는 부가가치세, 개별소비세, 관세, 전기세, 기타 등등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자, 하나씩 더 짚어보고 넘어가죠. 먼저 부가가치세는 물건이나 서비스의 부가가치에 적용되는 세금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자, 물건값의 통상 10%는 대부분 다 부가가치세가 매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라도 이 부가세를 내가 내고 있나 궁금하시다면 여러분 혹시 마트에서 물건 사고 영수증을 보시면 밑에 부가세 얼마 이런 식으로 써 있습니다. 여러분 대부분의 구입하는 물건의 가격에는 부가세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아, 이 가격이 물건 가격인가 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여러분이 구입하는 그 실제 가격은 부가세가 포함된 가격이다 라는 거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것은 보통 원래 물건값의 10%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모든 물건에 다 부가세가 붙느냐? 그건 또 아닙니다. 부가세가 붙지 않은 항목들이 있는데, 어떤 생활 필수품이라던가 혹은 문화 관련, 여러분 도서, 책을 구입할 때 책에는 요 부가가치세가 붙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부가세가 대부분 붙지만 붙지 않는 일부 항목들이 있다라고 생각하셔도 되겠습니다. 다음 개별 소비세. 개별 소비세는 특정 물건이나 특정 장소에서의 영업에 부과되는 세금으로서 흔히들 옛날에는 사치세라고 많이 다루었습니다. 그런 뭐 자동차라던가 아니면은 뭐 골프 혹은 유흥업소 이런 식으로 어떤 특정 영업에서 좀 국민들의 사치를 좀 지양하고자 하는 그런 영역에서 부과되는 세금이 개별 소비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관세. 관세는 수입 상품에 부과되는 세금으로서 너무 무분별하게 예를 들어서 뭐 해외에 있는 뭐 농식품이 너무 값싼 농식품이 들어왔을 때 국내 그런 농업계가 타격을 입을 수 있다. 이런 경우에 국내 산업을 보호하기 위해서 관세를 매겨서 외국 물품 원래 원가는 싸지만 세금에 의해서 좀 더 비싸지는 그러한 경우에 관세를 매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세금의 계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금의 계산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가 나와 있는 누진세고요. 그리고 두 번째가 비례세다. 이렇게 두 가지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비례세와 누진세는 무엇이냐?
누진세는 아까 우리 소득세, 직접세 얘기할 때 나왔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소득세에 적용되는 이런 세금 계산법을 누진세라고 부르고요. 누진세에는 단순 누진세와 초과 누진세가 두 종류가 있습니다. 단순 누진세는 말 그대로 좀 단순하게 과세 표준에 따라서 그 비율을 과세금액 전체, 금액 전체에 적용하는 방법을 단순 누진세라고 부르고요. 초과 누진세는 각 단계에 해당하는 세율을 각 단계마다 적용하는 방법을 초과 누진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전기세 같은 경우는 조금 계산법이 복잡한데요. 전체 기본료가 한번 붙고요. 거기다 플러스로 초과 누진세로 누진세가 또다시 적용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거 한번 짚어주고 나중에 문제 풀 때 자세한 거는 문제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누진세 말고 이번에는 비례세. 비례세는 대표적으로 부가가치세와 같은 물건에 붙는 그런 세금들이 있는데 과세물의 규모에 관계없이, 예를 들어 누진세는 돈을 더, 소득세 같은 경우는 돈을 더 많이 벌거나 전기세에서 전기를 더 많이 쓰거나, 즉 돈을 더 많이 벌수록 세금을 더 많이 낸다는 의미죠. 그게 누진세입니다. 그런데 비례세는 금액이 크든, 즉 돈을 많이 벌든 적게 벌든 관계없이 똑같은 비율로 내는 세금, 즉 물건에 대해서 혹은 뭐 어떤 일, 어떤 사안에 대해서 그런 식으로 일정 비율이, 일정 세율이 적용되는 그런 조세 방법을 비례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참고적으로 이 비례세는 계산이 좀 더 간단하겠죠. 자, 누진세, 우선 단순 누진세, 초과 누진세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떤 식으로 계산한다는 것인지 보겠습니다. 자, 우리 앞에서 봤던 소득세율 표입니다. 자, 단순 누진세를 적용해 본다면 예를 들어 소득이 1200만 원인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첫 번째 과세 표준 안에 들겠죠. 그렇기 때문에 세금은 1200만 원에 대해서 6%의 세금을 곱해줘서 세금을 72만 원을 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실수령액은 1200만 원에서 72만 원을 빼가니까 1128만 원을 실제 실수령액으로 받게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단순 누진세로 계산해 본다면 소득이 1300만 원인 사람이 있다고 해보죠. 1300만 원은 1200만 원을 초과하기 때문에 바로 이 두 번째 과세표준 항목에 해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세금은 15%를 매겨야 하는 것이죠. 따라서 세금은 1300만 원에다가 곱하기 15%를 해서 180만 원이 나오게 되겠고요. 그래서 따라서 실수령액은 1300에서 180만 원을 빼서 1120만 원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혹시라도 여기 오타가 있다면 수정 자방을 통해서 수정하도록 하고요.
자, 이런 식으로 분명 소득이 1200만 원인 사람이랑 1300만 원인 사람이 있는데 실수령액이 1200만 원인데 1128만 원을 받고 1300만 원인데 1120만 원을 받는다는 것이죠. 즉, 이 사람이 플러스 100만 원을 더 많이 받는데 실제로 손에 거머쥐는 이 소득은 오히려 마이너스 8만 원 더 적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소득의 역전 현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어느 경우에? 단순 누진세를 적용한 경우에, 이런 경우에 소득이 역전된다는 것이죠. 실수령액이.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단순 누진세로 여러분 소득세를 매기지 않고요. 소득세는 어떤 식으로 매겨지느냐? 바로 초과 누진세로 매겨집니다. 이것은 계단식 세금으로서 자, 요 그래프를 통해서 좀 쉽게 초과 누진세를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로축을 소득 금액이라고 하고요. 여기 소득 금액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 표에 나와 있던 것처럼 1200만원, 4600만원, 8800만원, 1억 5천만원, 3억, 5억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세로축을 세율이라고 해보겠습니다. 이 세로축이 세율 6%, 15%, 24%, 35% 이렇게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이때 이 직사각형 본인이 속한 소득의 기준, 본인 소득을 기준으로 잘랐을 때 그 자른 왼편에 있는 직사각형의 넓이의 합이 바로 세금이다, 소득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예를 들어보죠. 예를 들어 소득이 8,800만 원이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럼 8,800만 원이면 여기죠. 24% 해당하는 거고요. 그래서 여기를 기준으로 이렇게 세 개의 구간, 하나, 둘, 셋, 이 세 구간에 각각의 구간에 해당하는 금액만 각각의 세율을 적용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계산해보면, 자, 여기 가로의 길이가, 이 직선 가로 길이가 1200만 원이죠. 그래서 1200 곱하기 6% 곱해 주고요. 더하기 두 번째 구간은 1200만 원부터 4600만 원까지죠. 그러면 이 구간의 길이는 4600에서 1200을 빼니까 3400에서 곱하기 적용된 세율은 15%가 되겠네요. 15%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플러스 마지막 세 번째 구간 4600만 원부터 8800만 원까지니까, 여기까지니까 그러면 8800에서 4600을 빼주면은 4200 되겠습니다. 4200 곱하기 세율은 24%가 나오게 되는 것이죠. 자, 이렇게 계산했을 때 나오게 되는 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단계의 넓이의 합이 여기에 뿅! 자, 이렇게 나오는 이 금액의 합이 총 내야 될 소득세다. 초과 누진세에 의한 소득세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그 아까 앞에 있던 표를 자세히 보신 분이라면 거기에 누진공제액이라는 항목이 있던 것을 눈치채셨을 겁니다. 그럼 누진공제액은 뭐냐? 자, 지금 이런 식으로 구하는 거는 이 계단식으로 각 계단의 넓이의 합을 구하는 거고요. 누진공제액을 통해서 세금을 구하는 방법은 이 누진공제액이 의미하는 것은 이 최고 세율을 기준으로 이렇게 직사각형을 만들었을 때 이 여백, 왼쪽에 생기는 여백에 해당하는 금액이 바로 누진공제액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 계단의 1번, 2번, 3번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은 1번, 2번, 3번을 각각 구할 수도 있지만 전체 직사각형에서 이 여백을 빼는 방법도 있죠. 그래서 이 넓이를 구할 때 이렇게 구할 수도 있습니다. 자, 요 직사각형의 넓이는 전체 가로 길이가 8800이죠. 8800, 8800 곱하기 여기에 적용된 세율은 24%입니다. 24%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빼기 요 두 번째 구간까지 적용된 세율이 아까 500만원 정도 됐나요? 그래서 자, 지금 기억이 안 나니까 뿅! 자, 요만큼을 빼주면은 결국 그 나오는 값이 뿅! 해서 이렇게 계단의 합으로 구한 넓이나 혹은 이 누진 공제액만큼 여백을 빼준 값이나 내게 되는 총 내야 될 소득세의 값이 같은 값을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이런 식으로 구하셔도 되고 이런 식으로 구하셔도 되겠습니다. 편의에 따라서 구하시면 되겠죠. 다음 세금의 계산, 본격적으로 예제를 통해서 더 자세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연소득이 5천만 원일 때 납부해야 될 소득세는 얼마인가 한번 해보죠. 과세표준 5천만 원이면은 1200만 원 돌파했고 4600만 원 돌파했고 8800만 원 이하에 해당하는 세 번째 단계에 해당하는 금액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소득세는 초과 누진세를 적용해야 되기 때문에 계단식 세금을 생각해 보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계단, 두 번째 계단, 그리고 세 번째 계단 이렇게 되겠습니다. 첫 번째 계단은 0부터 1200까지가 되는 것이고요. 두 번째 계단은 4600. 그리고 우리가 이제 마지막 갈 금액은 5000까지인 거죠. 여기서 5000 이렇게 되겠습니다. 각각의 세율이 여기가 6% 그리고 15%, 세 번째 24%가 되는 것이죠. 자, 요 세 개의 넓이 합으로 먼저 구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구해주시면은 1200 곱하기 6% 더하기 두 번째는 4600, 1200 빼니까 3400 곱하기 15% 더하기 마지막 5000에 4600 빼니까 400 곱하기 24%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계산해보면 6%는 0.06이죠. 그러면 공 두 개 빼니까 62, 6, 72 더하기 3400에 15%면은 15 곱하기 34, 우리 계산 좀 암산 빨리 날릴 수 있으니까 뿅 더하기 마지막 세 번째 뿅 이렇게 더해 주시면 그 총합이 뿅! 자, 이렇게 나오게 되겠네요. 자, 이렇게 구할 수도 있지만 여기 친절하게 이번에는 누진 공제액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요 금액은 뭐랑 같으냐? 자, 어쨌든 간에 세 번째 구간에 속하는 금액이기 때문에 5천만 원에 대해서 곱하기 세 번째 세율인 24%를 매겨주고요. 그리고 빼기 공제액만큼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즉, 이 직사각형 넓이에서 이 여백만큼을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522만 원이 되겠네요. 그렇게 계산해보면은 뿅! 자, 이렇게 해서 여기 합으로 구한 금액이랑 그리고 이 누진 공제액을 이용한 금액이랑 같은 금액이 나오는 것을 우리가 눈으로 확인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비례세에 대해서 알아보죠. 자, 비례세 2020년 기준 신차 구입 시 부과되는 세금은 다음 표와 같다. 공장 가격이 1,000만 원인 신차의 구입 가격이 얼마인지 구하여라 라고 했습니다. 자, 표를 꺼내보죠. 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비례세는 말했다시피 과세금액 전체의 일정 비율로 매겨지는 세금입니다. 세금 계산 방법입니다. 보시면 공장 가격이 1,000만 원인 신차의 구입 가격을 구해보아라 라고 했습니다. 우선 1,000만 원 공장 가격이 있고요. 여기에 개별 소비세가 공장 가격의 5%가 붙습니다. 그래서 공장가격 1,000만원에 곱하기 5%를 해주시면 그러면은 50만원이 나오겠네요. 자, 두 번째, 교육세. 교육세는 개별 소비세의 다시 30%라고 합니다. 그러면 개별 소비세의 30%니까 개별 소비세가 50만원이죠. 50만원 곱하기 30% 계산해 주시면 15만원 나오겠네요. 자, 마지막 부가가치세입니다. 부가가치세는 공장가격과 개별소비세, 교육세를 합한 것의 10%. 자, 공장가격, 개별소비세, 교육세 다 더하는 거죠. 그래서 1,000만원 더하기 그 다음에 개별소비세 50만원이 나왔고요. 더하기 그리고 교육세 15만원 나왔습니다. 한 것에 10% 곱하기 10% 라고 해주시면 계산하면 뿅! 자, 이렇게 해서 총 구입할 가격은 1,000만원, 50만원, 15만원, 그리고 요 나온 금액 다 더해주시면 구입가는 뿅! 자, 이렇게 나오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세금의 종류와 또 세금을 구하는 계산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 실질적으로는 지금 당장 여러분에게 이 세금을 와닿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세금을 내본 적이 대부분 없죠. 하지만 여러분 나중에 이제 직장에 들어가서 취업하고 나신다면 이 세금을 왕창 한번 쿵 맞고 나시면, 두드려 맞고 나시면, 아, 세금 중요한 거고 세금을 좀 알아야겠구나, 그래 내가 정말 현명한 경제생활 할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 겁니다. 여러분 오늘 배운 내용 잘 기억해 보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